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육 급 교과서 한자어 여덟 번째 시간으로 여섯 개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변은 가장자리 변으로 어떤 장소나 물건의 가장자리를 뜻합니다. 가장자리 변을 보겠습니다. 가장자리 변은 책받침과 보이지 않을 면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책받침의 원래 모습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쉬엄쉬엄 갈 착인데 길이나 걸음을 나타내는 조금 걸을 척과 똑바로 앞으로 나가는 뜻의 그칠 지가 연결된 글자로 천천히 길을 걷는다는 뜻의 부수입니다. 보이지 않을 면은 코를 뜻하는 스스로 자와 구멍 혈, 모방이 합해진 글자로 시신의 해골만 따로 분리해서 코의 구멍을 위로 향하게 해서 구석진 곳에 안치해 두었던 풍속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변은 책받침과 보이지 않을 면이 합쳐져서 시신의 해골만 분리해서 구석진 곳으로 옮긴다는 뜻에서 가장자리나 변두리를 뜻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변이라는 단어입니다. 주변은 두루주와 가변으로 둘레의 언저리를 뜻합니다. 두루주를 보겠습니다. 두루주의 갑골문은 이러한 모양입니다. 밭전에 점을 찍어 놓은 모습인데 밭의 농작물이 두루 골고루 잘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루 골고루라는 뜻이 생겼고 소전에서는 여기에 입구가 더해지게 되는데 이것은 영역을 표시하는 것으로 둘레, 두루다라는 뜻도 생겼습니다. 가변을 보겠습니다. 가변은 앞에서 가장자리 변으로 보았는데요. 책받침과 보이지 않을 면이 합쳐져서 시신의 해골만 분리해서 구석진 곳으로 옮긴다는 뜻에서 가장자리나 변두리를 뜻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은 두루주와 가변으로 둘레의 언저리를 뜻합니다. 다음으로 일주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일주는 하나 일, 두루 주로 한 바퀴를 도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 일은 나무젓가락 하나를 옆으로 뉘어놓은 모양으로 하나, 첫 번째, 오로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루주는 방금 전에 살펴보았듯이 밭의 농작물이 두루 골고루 잘 되었다라는 의미로 두루 골고루라는 뜻이고 나중에 영역을 표시하는 입구가 더하여져서 둘레, 두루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는 하나 일, 두루 주로 한 바퀴를 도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상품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상품은 상줄상, 물건 품으로 상으로 주는 물건을 의미합니다. 상줄상을 보겠습니다. 상줄상은 높음을 의미하는 오히려 상과 재물을 뜻하는 조개 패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오히려 상은 향할 향에 여덟 팔이 합해진 것으로 향할 향은 집과 창을 그린 것인데 연기를 그린 여덟 팔이 더하여져서 연기가 위로 빠져나가는 모습으로 높다, 높이다 라는 뜻이었는데 숭상하다라는 의미로 뜻이 확대되고 오히려, 더욱이, 또한 등의 뜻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줄상은 오히려 상과 조개 패가 합해져서 공을 높이 치하하기 위해 재물을 준다라는 의미로 상주다, 칭찬하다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물건품을 보겠습니다. 물건품은 여러 개의 물건을 쌓아놓은 모양입니다. 또 입구가 여러 개 있는 모양으로 입으로 물건이 좋고 나쁨을 품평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건, 품평하다, 등급, 품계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은 상줄상, 물건품으로 상으로 주는 물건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수직이라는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은 드리울 수, 고들직으로 똑바로 드리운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드리울 수를 보겠습니다. 드리울 수는 소전을 보면 이러한 모양입니다. 땅 위에 잎이나 가지가 아래로 드리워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드리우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가 되었습니다. 고들직을 보겠습니다. 고들직을 보면 이런 모양의 글자이고요. 작업을 할 때 가로와 세로, 직각 등이 잘 맞는지 살펴보는 눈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똑바르다, 곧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은 드리울 수, 고들직으로 똑바로 드리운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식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식은 법식으로 수를 법칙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법식을 보겠습니다. 법식은 주살익과 장인공이 합해진 글자입니다. 법식은 장인공은 뜻을 나타내고 주살익은 살이 식으로 바뀌어 음을 나타내는 형성자입니다. 장인공은 장인이나 기술자가 사용하는 도구를 의미합니다. 주살익은 화살 머리에 줄을 매어 회수하기 쉽도록 만든 화살을 말합니다.
그래서 법식은 기술자가 사용하는 도구는 사용하는 법식이 있다라는 의미에서 법이나 기준, 제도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수를 법칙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급 교과서 한자어 여덟 번째 영상으로 오늘 살펴볼 여섯 개 단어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변은 가장자리 변으로 어떤 장소나 물건의 가장자리를 뜻합니다. 주변은 두루주와 가변으로 둘레의 언저리를 뜻합니다. 일주는 하나 일, 두루주로 한 바퀴를 도는 것을 말합니다. 상품은 상줄상, 물건품으로 상으로 주는 물건을 의미합니다. 수직은 드리울 수, 고들직으로 똑바로 드리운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식은 법식으로 수를 법칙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육 급 교과서 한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